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부처님의 지극한 자비는 설법입니다. 세존께서 설하신 법과 보살의 논설들의 유의를 동연 송찬우 교수님께서 명쾌하게 해설하여 강의해 주신 것을 단락별로 정리해서 학습하기 쉽도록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생이 하고로 고요. 태어나는 것이 괴로움이라 그러는데 도대체 생이 태어나는 것이 하고로 고요? 어떤 이유 때문에 괴로운 것이냐? 핍자고로 고니, 핍박하고 들이 짜는 것이 짜기 때문에 고통이라는 겁니다. 이 고의 의미라는 것은 핍박의 의미입니다. 이 고의 의미가 핍박의 의미라 이 말이요. 핍박을 당하는 것이 고통이요. 근데 태어날 때는 그야말로 어머니한테서 태어날 때 핍박하고 빨래를 짜듯이 들이 짜고 하기 때문에 괴로운 것인데, 주태 출태여, 어머니 태 속에서 머물다가 출태여, 어머니 태에서 벗어났을 때에, 벗어날 때에, 그러니까 막 태어날 때에 제장이라는 것은 모든 오장 육부가 핍박이요. 핍박을 받아. 그럼 우리가 태어난 것은 잊어버려서 몰라서 그렇지, 태어나는 고통하고 죽는 고통은 똑같다 그래요. 태어나는 고통하고 죽는 고통은 똑같다 그래. 만약에 고통스럽지 않다 것 같으면 얘가 태어날 때 하하 웃고 태어나지 뭐한다고 울고 태어나겠어. 안 그래요? 그리고 그 애를 낳는 엄마의 고통은 또 얼마냐 이 말이요. 근데 어떤 의사 선생님 그 말 들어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대. 산부인과 의사인가 그분이. 실제로 그 산고가 어머니가 겪는 것은 10의 2할밖에 안 된답니다. 태어나는 아이가 10의 8할이래. 고통을 겪는 것이. 태어나는 게 그렇게 괴롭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잊어버리고 이제 몰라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죽는 고통하고 태어나는 고통이 똑같다는 겁니다.
제장이 핍박하고 한열이 핍박이요. 이 태어나는 과정에서 추웠다 더웠다 이와 같이 하는 것이 또 핍박을 하고, 그러면 태어나는 과정에서 뭐 춥고 덥고 열이 나고 뭐 그런 것이 있는 모양이죠. 아마 어린 애를 낳아본 엄마들은 잘 알겠지 뭐. 이와 같은 고통을 겪으면서 타지 고고여. 타지라는 것은 이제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엄마 뱃속에서 나와가지고 태어나가지고 고고여. 제일 처음에 나왔소 하고 우지 않고 고고 하고 울죠. 갓난아기가 운다 이 말이죠. 그리고 보이 호흡이여. 부모에게 태어나는 것을 호흡, 울부짖는 것으로서 엄마에게 보답을 한다는 건 다 낳아줘서 고맙습니다 하고 웃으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울부짖는 것으로서 보답을 해. 이것은 그래도 좋은 편에 속하는 거고, 생혹불수요. 이 태어나는 것도 혹 그것도 이루지를 못해가지고 이룰 숫자 모자 동진이라. 어머니와 자식이 똑같이 진이라는 것은 산고를 겪으면서 함께 죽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태어나지도 못한 상태에서. 진이라는 건 다 한다는 건 죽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태어나는 것은 이래서 생고고, 노는 하고로 고요. 늙는다는 것은 무엇 때문에 괴로우냐? 쇠후고로 고니. 그야말로 쇠자놓고 썩어가기 때문에 고통이라는 건 태어나는 순간부터서 세포는 계속 신진대사를 반복하지요. 찰나찰나 신진대사를 반복해. 전찰나가 세우면 후찰나가 일어나고, 후찰나가 세우면 또 후찰나가 또 일어나고, 쇠후고로 고니. 자꾸 이제 이렇게 늙어 변화해가지고 이제 늙어가다 보면은 이목이 불총명하고 귀와 눈이 총명하지를 못하고, 총이라는 것은 귀가 밝은 것을 총이라 그러고, 명이라는 것은 눈이 밝은 것을 명이라 그래요. 귀와 눈이 총명하지를 못하다는 것은 뭔 얘기냐면은 정신이 흐리다는 얘기 아니요?
혈기가 불충령하야, 이 혈기, 피와 기운이 이 몸에 충만하고 가득 차지를 안해가지고 대인부지여, 사람을 의지해서 내 몸을 부지해가지고 역불종심이니라. 자기의 힘이 내 마음을 따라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노인들이 낙상을 그래서 한다 이 말이야. 분명히 자기 마음은 발을 이쪽으로 지뒀는데 <laughs> 발이 엉뚱 들어가지고 엎어져가지고 낙상해 불고, 이게 고통이다 이 말이요. 예? 고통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병은 하고로고요. 이 병이라는 건 무엇 때문에 고통이냐? 재해고로고요. 병이라는 것은 이건 재앙이고 해로움이요. 그것 때문에 괴로운 것이니, 병이란 건 왜 일어나느냐? 사대가 부조요. 사대라는 건 우리의 몸뚱이라는 것은 지수화풍 이 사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사대가 각각 별개로 분리된 게 아닙니다. 하나의 물질인데 거기에 지대가 승하면은 지대 그러는 거고, 화대가 승하면 화대 그러는 것이지, 지수화풍 사대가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다 할 것 같으면 화합이 안 될 거 아니죠. 그죠? 그러면 이 지수화풍 사대가 조화로워야만이 우리 몸뚱이가 편안할 텐데 조화롭지를 못해. 그러면은 우리의 지수화풍 4대, 그러면은 이 4대 가운데 한 대가 조화롭지를 못하면은 한 대에서 101가지 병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4대가 조화롭지를 다 못한다고 한다 것 같으면은 기본적으로 병이 404병이 일어나는 기요. 그럼 우리 중생들이 지수화풍 4대가 골고루 조화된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404병은 전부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 지수화풍 4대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한열이 교치며 춥고 더운 것이 교대로 침범을 하고, 장부가 내상이여 오장 육부가 내적으로 손상을 받고, 지절이라는 것은 사지 마디마디가 외손이여 밖으로 또 손상을 입어. 사람이 내적으로 손상을 입는다는 것은 정신적인 거죠, 대개. 그러면 동양의서에서는 정신적인 감정을 갖다가 희로, 비사, 우경, 공, 그래서 그걸 칠정이라고 그러거든요. 사람의 마음이 감정이 조절이 안 된다 것 같으면 내적으로 내상을 입게 돼 있어. 가령 생각이 지나치게 많다 그러면은 비장이 상한다든가 뭐 그 한의서는 전부 그렇게 얘기한다 이 말이요. 그리고 이제 지절이 외손이요. 병이라는 건 내상 아니면 외상인데, 사지 마디마디가 외적으로 손상을 받는다는 것은 밖으로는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죠. 풍한서습이요. 바람과 추위와 더위와 습기, 풍한서습, 그리고 음식과 수면, 이거의 조절이 안 되면은 밖으로 병이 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와 같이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내상을 입고 외상을 입고 해가지고 혹통, 통고 핍절하고, 혹은 말이요, 통이라는 것은 아파도 견딜 수 없이 매우 아픈 것을 통 그래요. 그야말로 통렬한 고통이 핍박하고 그야말로 몸을 절단하는 것처럼 절실하게 그 고통이 절실하고, 이와 같은 고통이 없다 할지라도 혹은 허로 위돈이여, 혹은 말이요, 사람이 너무 허해가지고 사람이 일을 하지 않은데도 항상 피곤해. 그리고 위라는 건 몸이 축 늘어져. 이 돈자라는 건 축 늘어져 가지고 주저앉아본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보면 이런 경우라는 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거의가 다 그렇다 이 말이요. 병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 뭐 크게는 수술을 하는 것부터서 시작을 해가지고 적게는 감기에 이르기까지 쉴 새 없이 죽을 때까지 병이지.
병고는 그렇고 사하고로 고요. 그러면 죽음은 무엇 때문에 고통이냐? 상망고로고니, 상망이라는 것은 내 몸뚱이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고통이라는 겁니다. 상망 똑같은 뜻입니다. 우리의 몸뚱이라는 건 죽으면 없어져 버리죠. 생존 사망이라 이 말이죠. 삶은 몸뚱이가 존재하지만 사망이라는 건 죽으면 망이요, 몸뚱이가 없어져 버려. 상망이요. 근데 소애자는 신이여는 이 중생들이 불교에서 애라는 것은 그 자비의 그런 보편적인 그런 사랑의 개념이 아니고 탐애의 개념입니다. 반드시 가령 성경에서 모든 사람을 사랑해라 뭐 그런 애의 뜻이 아니라 이 말이요. 또는 그 공자의 가르침에서 인을 베풀어라 했을 때 그런 애의 뜻이 아니에요. 불교에서 애는 반드시 탐애의 뜻입니다. 그러면 탐애하는 것은 내 육신인데 지혜산실이여, 사람이 죽어버리면 말이요, 사지가 분해돼 가지고 흩어져서 잃어버려. 자기 몸만 그러느냐. 소애자는 가여 자기가 탐애했던 것은 자기 한 집안이었는데 기거 영별이여 죽어보면 자기 집안을 버리고 영원히 이별을 해야만 돼. 그래가지고 종신근로요, 종신토록 사람이 근로하는 것이 자기 몸뚱이하고 결국은 자기 가정을 위해서 근로하는 것이죠. 근데 종신토록 근로한 것이 죽어버리고 나면은 공무환멸이요, 전부 공이고 없고 그리고 헛개비처럼 소멸을 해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라는 겁니다. 죽는 것도 고통이라는 겁니다.
태어나는 것은 어떤 이유로 고통이라 하는가?
핍박받고 짓눌리기 때문에 고통이니 모태에 머물다 태어날 때에 모든 장부가 핍박받고 한열이 번갈아 핍박받아 응애 응애 울면서 태어나서 울부짖음으로 어머니에게 보답하고 혹 태어나는 것도 이루지 못해서 모자가 출산의 고통으로 같이 죽음으로 고통이다.
늙는 것은 어떤 이유로 고통인가?
쇠약해지고 허물어지기 때문에 고통이니 눈, 귀가 총명하지 못하고 기혈이 충만하지 못하며 타인이 부축해야 하고 근력이 뜻대로 되지 않으므로 고통이다.
병은 어떤 이유로 고통이라 하는가?
병은 재앙과 해로움이므로 고통이니 지수와 풍 사대가 조화롭지 못하고 추위와 더움이 번갈아 침범하고 오장육부가 내상을 입고 팔다리 뼈마디마다 외상을 입으며 혹은 통렬한 고통이 핍박하여 절박하고 혹은 몸이 허약해서 축 처짐으로 고통이다.
죽음은 어떤 이유로 고통이라 하는가?
몸을 잃음으로 고통이니 유정들이 애착하는 것이 몸인데 분해되어 흩어져 없어지고 또 애착하는 것은 집안인데 버리고 떠나 영원히 이별해서 평생토록 부지런히 노력한 것이 허무하게 속절없이 사라짐으로 고통이다.